예쁘게 꽃단장을 마쳤으니 이제 세상 구경 떠날 준비를 하는데요. 흠집 없이 킹스베리를 배송해줄 기사님께 인사도 잊지 않습니다.
제 이쁜 딸기 잘 부탁드려요.
<laughs> 안전하게 잘 배송하고 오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 킹스베리는 어디로 가나요?
아, 저희가 지금 대전에 빵집에 계약 납품이 돼 있는 빵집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매년 딸기를 배송하고 있어요. 생딸기를 이용한 케이크랑 여러 가지의 빵들을 팔고 있어가지고 매년 잘 거래를 하고 있어요.
대전까지 먼 길 떠난 킹스베리 박스들. 빵으로 탈바꿈하는가 했더니 박스채로 선반으로 지켜야 하는데요.
고객님들이 딸기 케이크를 많이 찾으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딸기는 따로 따로 판매를 안 하시냐는 문의가 많았고 수급을 받아서 판매를 하는 걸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. 딸기가 뭐 여기 있는 것뿐이냐라는 <laughs> 질문도 많이 받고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.
킹스베리의 진가를 알아본 고객들이 킹스베리를 구매하기 시작했는데요. 그렇다면 계약과 납품으로 벌어들인 연 매출 어떻게 될까요?
저희가 계약 납품한 것으로 해서 연 1억 2천 정도 매출 올리고 있습니다.
부자농부의 농가 수입, 베이커리 등 업체 납품 연매출 1억 2천만 원.